11월 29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송도 컨벤시아에서 제3회 인천 베이비 키즈 페어가 열렸습니다. 인천관광공사가 컨벤션 인재 키우기에 나섰습니다. 주민들이 뜻을 모아 개관한 부평 글마루 도서관을 소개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이를 낳고 기르는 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인천시. 이번에는 임신 출산용품과 유아용품, 또 유아교육에 관련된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인천 베이비 키즈 페어를 개최했는데요. 이혜진 기자가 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나온 많은 엄마 아빠들이 보입니다. 유모차와 침구류, 수유용품 등 필요한 유아용품과 출산용품들을 꼼꼼히 따져보며 고르고 있습니다. 이곳 송도 컨벤시아에서 제3회 인천 베이비 키즈페어가 열려 많은 사람들이 참가한 것입니다. 이번 전시는 편안한 카시트와 친환경적 유아용품 등 기능성과 안전성을 고려한 제품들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는 임신과 출산용품은 물론 많은 유아교육 관련 업체들도 참가해 임신부터 출산, 육아까지의 모든 관련 제품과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 엄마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전시가 올해의 마지막 임신 출산 전시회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관람객들이 참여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인천광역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진행해온 마이스 산업이 빛을 발하면서 인재 육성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인천관광공사가 특별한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송도 컨벤시아에서 인천 소재의 컨벤션 관광전공 학생들을 대상으로 2011 컨벤션 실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환대산업의 미래와 나의 준비라는 특강을 시작으로 마이스 산업 유치를 위한 실무 중심적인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세계적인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마이스 산업이 각광받고 있는 요즘, 인천관광공사가 관련 전공 학생들의 진로 탐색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한 것입니다.
이 마이스 산업의 육성이야말로 향후 그 도시 브랜드의 가치를 향상시키고 국가 경쟁력도 높일 수 있는 한 산업의 축으로서 가장 중요한.
한편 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오래전부터 마이스 산업 유치에 공을 들여왔으며 그동안 인천에서 국제적인 다양한 행사를 유치함에 따라 마이스 도시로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에 진행된 실무교육은 지역 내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이 목적인 만큼 마이스 도시로서의 기틀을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어제 보도해드렸던 북콘서트는 책 읽는 도시 인천을 위해 시가 추진한 행사였는데요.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이 사업의 뜻이 전해졌기 때문일까요? 부평구의 주민들이 뜻을 모아 책 읽는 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부평 1동 주민센터에 건립된 글마루 도서관. 총 사업비 1억 5천만 원을 들인 198제곱미터 규모의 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은 주민들이 운영위원회를 구성하고 비용 일부를 스스로 부담해 개관했으며 신간도서 등 4,500여 권의 장서가 구비돼 있습니다. 글마루 도서관의 운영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며 부평구에 거주하는 시민이면 회원 가입 후 누구나 도서 대출과 열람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11월 한 달간은 시범 운영기간으로 지정돼 외부로의 도서 대출은 불가능하지만 이외의 모든 시설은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부평 1동 지역의 첫 번째로 조성된 도서관인 만큼 유아를 위한 그림책부터 성인을 위한 일반 도서까지 비치되어 있어 주민들의 지식교류 공간과 쉼터 등 다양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시교육청은 내년 중으로 6개 고교에 기숙사를 신축할 예정입니다. 기숙사는 동인천 고등학교와 강화도 교동고등학교 등 4개의 공립고등학교와 대건고, 서인천고 2개의 사립고등학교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들 기숙사는 오는 2013년 새학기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인천소방안전본부가 한국가스전기안전공사 인천지역본부와 화재 피해 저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소방안전본부는 이번 협약을 통해 화재와 재난재해를 예방하고 대응하는 유관기관과의 정보를 공유하고 현장에서 효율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12회 인천광역시 미술전람회에서 경인여자대학 아동미술과 1, 2학년 학생 33명 전원이 수상했습니다. 이들은 일러스트레이션과 서양화 부문에서 최우수상과 특별상 등 다양한 부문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상으로 11월 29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